안녕하세요. 지하철만 타고 쉽게 떠나는 서울 나들이, 오늘은 서울숲을 함께 걸어볼까요? 방문하시기 가장 좋은 지하철역은 수인분당선 서울숲역입니다. 3번 출구로 나오세요. 도보로 2분 정도 걷습니다. 횡단보도를 건너요. 서울숲 입구가 보이네요. 오른쪽 길을 따라 메타시퍼이어 길을 먼저 갈 수도 있고, 왼쪽 수도 박물관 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저는 왼쪽 길로 갔어요. 싱그러움이 느껴지네요. 중간중간 편의시설 안내가 있어요. 평지라서 시니어분들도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어요. 군데군데 쉴수 있는 벤치들도 있어요. 이정표도 잘 보이고요. 싱그러운 여름소리, 매미 울음소리 들리시나요? 수국도 멋들어지게 피었어요. CU 편의점도 있고 화장실도 군데군데 군데 있어요. 그림 같은 풍경이네요. 여기는 나비 정원이래요. 나비가 정말 많아요. 어? 나비다. 미니 폭포, 소소한 볼거리들이 재밌네요. 곤충 식물원 안 어울릴 듯잘 어울리는 이름이네요. 거북이가 자고 있어요. 나비 표본도 엄청 많아요. 2층 관람로도 올라가 볼게요. 파파야 열매가 보여요. 바나나도 보이네요. 구경하다 쉴수 있어서 아주 좋아요. 쭉쭉 빵빵 선인장도 이뻐요. 아리수도 있어서 급할 때 마실 수도 있겠죠? 이게 뭘까요? 미니 전망대? 어린이 놀이터도 있고요. 가족단이 산책하기 딱이네요. 자전거도 탈수 있어요. 여름이지만 그늘이 많고 길이 평탄하여 걷기 정말 좋아요. 무궁화도 많이 피었어요. 여기는 사슴방사장이에요. 올려다 본 하늘이 너무 멋져요. 걸어도 걸어도 예쁜 길, 은행나무 숲길이에요. 다시 봄 여름 을울 강아지도 같이 산책 왔나봐요. 길고양이 급식소도 있어요. 연못도 있고요. 산책 나온 외국인도 보여요. 모든 게 여유롭게 느껴지네요. 생생정원입니다. 맨발 걷기도 하고요. 예쁜 아치의 나무 그늘. 옛 신장로 같은 산책로. 모두가 힐링입니다. 포토존도 있네요. 메타세코이아 길입니다. 사색과 담소의 길 맞네요. 조각 공원에는. 다양한 작품도 전시되어 있어요. 쿨링 포그가 더위를 식혀주네요. 군마상도 보여요. 도심 속에서 이렇게 큰 숲길을 걸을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산책을 마치고 지하철 4번 출구 쪽 카페에서 음료 한잔하며 마무리해도 좋아요. 산책 후 먹거리가 고프면 지하철 2번 출구 쪽 메가박스 성수 건물에 다양한 음식점이 있어요. 탄탄명공방, 삼청동 샤브, 한우이별베트남음식, 메이탄중국음식, 모모야일본음식, 북밀가, 한우곰탕과 미나리냉면이 먹고 싶어서 들렀어요. 부미료가 들어있지 않은 담백한 맛이 좋네요. 오늘은 지하철만 타고 즐길 수 있는 서울숲 산책을 했습니다. 다음에도 서울 속에서 편하게 즐길 수 있는 나들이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